담배 달라는데요.
아, 담, 아, 담배. 아, 이 사람들이 지금 무슨 여기 사랑방인 줄 알아. 괴물님 나오시고요. 괴물. <laughs> 괴물님, 괴물님.
<laughs> 기물님 자연스럽게 왜 나오는데?
<laughs> 너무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화들짝.
원샷.
가 지가
<laughs> 여보, 씨발.
꼬사티비.
자, 하나 둘 오고 계시네요. 아, 근데 감기 걸린 사람이 있어. <laughs> 경매하다 죽는 거 아니야? 다들 어떻게 오셨나요? 경매 때문에 오셨나? 경매만? 아니면 추천 판매? 아니면 경품 받으러 오셨나? 오늘은 지금 방송은 휴방이고 녹화를 일부러 켰어요. 서버 내에서 이런 것도 한다 이제 좀 알리려고. 이분 캐릭터 잠깐만, 이, 이 엠제이에이치님은 왜 캐릭터가 여기 걸려있어? <laughs> 아이고, 이, 아이고, 야, 이걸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네, 이럴 것 같았어. 이게 왜냐면 차량이 투명화되는 버그가 있어서. 그래서 이거 잠깐 걸게요, 뒤에. Thank you. 혹시 모르니까 잠깐 차에서 내리시겠어요? 이거 튀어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머스탱한테 걸리는데? 아처한테 안 걸리고? 아니, 아니네, 아처한테 걸렸네? 됐다, 됐다, 됐다. 좀비는 없죠? <laughs> 아씨, 삼성 이재. 아유, 회장님 오셨어. 다행이네요. 아무래도 인원이 많이 몰리게 되면 desync도 그렇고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좀 금액 자체가 파격적인 금액이라서, 아, 소파 아니면 안 했는데. <laughs> 씨, 미치겠네. 야, 골프 카트는 뭐야? <laughs> 어? 허드스님도 오셨네요. 차 지금 투명 상태라 안 보이는 차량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천천히 움직이세요.
차 다 귀엽다.
혹시 모르니까. 사실 여기 주차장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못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약간 이렇게 주차장도 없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약간 불법 영
약간 떴다방 느낌이긴 한데 귀엽네.
경품 <laughs> 경품
경품이요. 대드님 경품이요. 경품 있죠. 경품. 아, 또 경품 또 말씀하시니까 또 어, 기념품 하나 드려야지.
기념품.
연필. 이거 좋은 거예요. <laughs> 핸드폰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텔포를 원하시는 분 계시나요? 어차피 디코, 그러니까 하실 분들은 디코를 다 들어오셨을 거 아니야. 도착 안 하셨어도. 근데 오시는 분들까지는 어쨌든 받을 테니까 천천히 그럼 오세요, 차라리.
음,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은 내가 어디 사는지는 아니까 어, 텔포를 해드릴 수가 있긴 한데, 그 일단은 밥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급히 오신 분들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한 사람이 다 가져가지 마시고 그냥 바닥에 놓은 채로, 아, 여기 넣어놓을게요.
음.
여기 넣어놓을 테니까 배고프신 분들은 꺼내서 드세요.
십 분 시작이라고 말 얘기할까?
<laughs> 어, 십 분 시작. 이 분 남았습니다. 일단은 십 분 되면 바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우물 만들어 달라고? 아, 물들이 없구나. 그쵸. 그래, 사실 이게 행사장에 이런 건 있어야 돼. 그쵸?
그치. 담배 달라는데요.
아, 담, 아, 담배. 아, 이 사람들이 지금 무슨 여기 사랑방인 줄 알아. 그거 운동하시는 분, 그 차에 탔다가 내리세요. 지금, 아니, 계속 운동하고 있어.
<laughs>
어? 지금 십 분입니다. 정렬하시고요. 담배는 이참에 끊으시는 것도 좋아요. 자, 다들 정렬하시고, 선, 하얀 선 밖에 일단 서주세요. 하얀 선 밖에.
갑자기 수염 났대, <laughs> 첩사님.
수염이 자랐어.
<laughs> 이거 뭐야? 어? 약간, 아, 이말년이 아니라 약간, 약간 링컨 같은데.
<laughs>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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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하시고요. 자, 다들 이 백색 선, 하얀색 선 밖으로 서주세요. 하얀색 선 밖으로 서주시고요.
저, 저분 경매 진행하시는 분이야.
저기요, 저기요, 경매사신가요? 저기요. 자, 먼 길 오신, 오시느라 굉장히 고생들 하셨고요. 또 제가 텔레포트로 또 땡겨드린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서버 내에서 다 함께 모여 있기가, 물론 모든 서버 내 인원들이 모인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모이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또 어려운 자리, 어려운 시간 또 내셔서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오늘 하는 이벤트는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공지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기존에 하시던 분들 중에서 장기 부재 유저들이 굉장히 있었죠. 많이. 그분들의 은신처를 정리를 하면서 남은 차량에 대한 처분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 처음에는 이제 지비님께 제가 하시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린 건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하게 됐어요. 어, 일단은 저 내 차량, 험비 다 내 차량이에요. 앞으로 좀 나오시죠. 어, 누구야 유리 깬 거? <laughs> 잠깐만, 유리, 자, 누구야? 누구야 유리 깬 거? 아무튼 차량들 지금 색상 보이시죠? 가려갖고 뒤에 있는 차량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벽을 그냥 부셔버릴게요. 음, 뒤에 메인 차량까지 보이시죠? 자, 여기에 있는 험비 트레일러와 함께 있는 이 차량이 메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경매를 통해서 낙찰자에게 전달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낙찰자분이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을 그냥 무상으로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 정비가 다 백 퍼센트까지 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네 차량 모두 다 수리 자체는 수리 횟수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관리자 캐릭터에 관리자 기능으로 수리를 한 거기 때문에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 예전 그 소유주분의 그 소유권을 사실 관리자만 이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아예 말소를 시켰습니다. 없어요. 새 차예요. 이, 이 부분도. 그리고 모든 부품 다 백 퍼센트에 엔진 품질만 오십이입니다. 경매가 오천 달러부터 시작을 해서 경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세 차량 좌측부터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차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옵션이 달려있지 않아요. 뭐 roof rack이라던가 달려있지 않고요. 그리고 가장 지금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자, 제가 험비를 하나 소환해 볼게요. 트렁크 부분, 자, 줄어들어 있죠. 백육십구. 자, roof rack 백이십삼으로 줄어져 있죠. 험비 모드가 너프가 됐어요. 근데 지금 이 네 차량 판매하려고 하는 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프가 되기 이전에 스폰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 트레일러 같은 경우도 예전 그 용량인 이백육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나오는 스폰된 차량들은 모두 다 너프된 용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귀하지 않나 싶어요.
가치가 있다.
그래서 기존에 험비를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이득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세 차량들 말씀드린 대로 무작위 판매 추첨을 할 거예요. 돌잔치 가보신 분들 계시나요? 경품 추첨을 할 때 미리 들어가서 이제 번호표를 하나씩 받죠. 무작위로 이제 엄마 아빠가 뽑아서 그분한테 선물을 드립니다.
음.
그쵸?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이 상자 안에다가 여기 보이, 여기 보이죠? 자, 연필과 종이를 넣어 드릴 거예요. 부정 투표하시는 분들 적발되면 바로 노역 나무 일만 개 바로 들어갑니다.
기다려.
그러니까 무조건 한 사람당 한 개씩만 가져가셔서 본인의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추첨권은 다 되신 분들에 한해서 여기 지금 노란선 보이시죠? 노란선에다가 갖다가 놔주시면 돼요. 지금 하는 거는 무상이 아니에요. 무료로 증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만 하셔야 됩니다.
얼마라고요?
각각 만 오천 달러예요. 여기 일 번 차량, 이 번 차량, 삼 번 차량까지 이 세 차량 모두 동일한 금액.
근데 어떤 차량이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음.
어, 근데 여기 함정이 있어요. 지금 꼬미가 얘기를 잘했죠? 자, 일 번 차량 있고 이 번 차량 있고요.
음.
자, 삼 번 차량 있습니다. 다 걸릴 순 없어요. 자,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본인이 이름을 해서 냈는데 첫 번째 개구리 차량의 구매자 추첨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바로 이제 종이를 뽑겠죠? 그래서 펼쳤는데 만약에 섭섭님이 나왔다.
음.
그럼 섭섭님은 무조건 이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마음에 안 들어도.
예, 그런 방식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차량에서 나오기를 기도를 해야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복은 될 수가 없어요.
음.
구매를 할 수 없으시거나 구매를 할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돈 빌려드립니다. <laughs> 바로 하시는데, 일수 넣으시는데, 어, 그거 괜찮아요.
자, 아무튼 자, 이제 종이랑 연필을 제가 넣어드릴 거예요.
<laughs> 알아서들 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사람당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경품 무료로 증정하는 부시마스터 차량 두 대, 그거에 대한 추첨은 별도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그거를 미리 지금 생각하지 마시고.
음. 물건, 물건.
잠깐만, 이건 누-, 뭐야 이거? 괴물이 왔어?
<laughs> 뭐야?
뭐야? 자, 이 부분은 제가 은신처 잡아놨기 때문에 아마 다른 분들이 이걸 집으실 수가 없을 거예요. 다 많은 분들이 지금 본인들의 닉네임을 적어서 내고 있고요. 이, 지금 이분들이 지금 다 구매를 하시고 싶은 생각이 있다는 거잖아. 어쨌든 개구리여도 상관이 없다는 거잖아요.
돈을 일단 가지고 오신 거겠지?
음.
아니면 급하게 빌릴 생각으로 오셨거나?
<laughs> 어차피 어, 소유권 여기서 강제로 걸어버릴 거야, 여기서.
<laughs> 저분 뭐야?
어.
저분, 저분, 저분 뭐야? 집게사장님 같은 분 춤추시는데?
그러니까 <laughs> 아, 미치겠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 저거 도대체 뭐지?
어? 아, 춤을 춰. <laughs> 지금 다 작성하셨나요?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 그럼 잠시 뒤쪽 흰선 밖으로 나가주시고요, 다들. 자, 계속해서 섞어줄게요. 돈들은 다 갖고 오신 거죠, 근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차량 일단은 뽑아서 종이를 제가 내려놓을게요. 어떤 건지 지금 몰라요. 섞여 있으니까. 일단 일 번 차량 이거고요. 자, 두 번째 카키색 차량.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플을 돌리고 싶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끝날 것 같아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음. 음.
자, 요걸로 할게요. 자, 세 번째 우드랜드 맨 밑에 거 갑니다. 자, 그러면 자, 어, 다들 앞으로 좀 나와 주시고요.
개구리부터. <laughs> 열어줘.
여기 누가, 아니, 그러니까 유리 누가 깼냐고 이거. 나, 나 나중에 잡아낸다 진짜 이거.
<laughs>
자, 첫 번째 개구리 차량 스탯 한번 한번 다시 확인하고 바로 결과 보도록 할게요. 자, 견인장치나 밧줄 이런 거는 제가 고치진 않았어요. 순수하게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냅뒀고, 나머지는 지금 다 일반 정비는 맞춰놓은 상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엔진 품질 오십오예요. 나름 높아요 그래도. 그러면 자, 첫 번째 개구리 차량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따란.
<laughs> 자, 좋아, 좋아하시려나 근데? 본인이 원하는 차가 이게 아닐 것 같은데 괜찮으시나요?
축하드립니다. 돈은 있으시죠? <laughs>
자, 일단은 첫 번째 개구리 차량은 에델바이스님, 에델님께서 구매 확정이 되셨고요. 어, 만 오천 달러. 아, 그 풍선 가려요. 풍선 누구야? 고개 좀 숙여봐. <laughs> 풍선이 안 보여. <laughs> 만 오천 달러 준비해 주시고요. 자, 다음 차량, 두 번째 차량이죠. 두 번째 카키색 컴비. 마찬가지로 <laughs> 대망이 오만 원에 판대. <laughs> <laughs> 자, 카키색 차량도 한번 상태 확인하고 갈게요. 자, 동일하게 일반 정비는 끝내놨습니다. 엔진 품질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사십오 정도면 괜찮은 수준이에요. 카키색 차량 한번 볼게요. 공개 바로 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섭섭님, 이제, 야, 회장님, 회장님이 또 이걸 이렇게, 아이고야, 또 그냥, 어?
오, 선생님. 아, 축하드립니다.
하나 건지셨네.
아, 사, 사, 사장, 이렇게 회장님은 저거 큰 차 노리고 오신 거 아닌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근데 어차피 저건 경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아, 그렇네.
어. 야, 회장님 일단은 하나 득하셨고요. 만 오천 달러면 굉장히 싼 금액이기 때문에 구형 차량이고 그래서. 자, 자, 이렇게 카키색 험비는, 어, 지금 이재용이라는 캐릭터, 지금 섭섭님의 부캐인데, 자, 뉴월드의 섭섭님께서 하시게 됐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이 세 번째 차량 우드랜드 험비 바로 그냥 갈게요. 차차님 김칫국 먼저 마시지 마시고요.
<laughs> 앞에 모여있는 거야.
<laughs> 다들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곰브로님.
오, 오, 축하드립니다.
자, 웨스트포인트 곰브로님 축하드리고요. 자, 곰브로님이 우드랜드 험비를 갖게 되셨고요. 자, 만 오천 달러 일단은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근데 이거를 구매를 못 하신 분들도 너무 그렇게 속상해 하진 마세요. 지금 아직 무료 추첨의 기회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 나 그냥 믿어.
안 해도 될라나?
어, 이분 욕하시는데?
어?
어, 이분 법규를 <laughs> 어, 어, 연행해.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메인 차량 가겠습니다. 메인 차량. 자, 메인 차량은 시작가가 오천 달러예요. 오천 달러. 다들 든든히 가져오셨나요? 이게 트레일러도 차량으로 치기 때문에 이게 구매를 하시려면 admin shop에서, 어, 본인이 원하지 않는 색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admin shop에서 다시 판매를 재개했지만 오만 달러를 주고 일단 차를 사야 되고, 어떤 컨디션에 어떤 색상이 나올지도 몰라요.
음.
녹이 슬어 있을 수도 있고.
오, 그렇네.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녹이 슬어 있지도 않고요. 그리고 풀 파츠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구형 차량이기 때문에 무게 너프도 없습니다. 트레일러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거, 낙찰이 되신 분은 본인의 취향껏, 아, 저는 카키색이 좋습니다, 저는 검은색이 좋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교체를 해드립니다. 색상을. 그렇기 때문에, 아, 빨강은 안 되죠. <laughs> 연행해. <laughs> 저, 누구야? 어? 그리고 엔진 품질은 오십이고요. 태극문양, <laughs> 태극문양 누구야? 아무튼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작가는 오천 달러고요. 경매를 이제 시작을 잠시만 뒤로 물러나 주세요. 잠시만 물러나 주세요. 뒤로 조금만.
아, 빼버리게?
어, 자, 이 유리를 없애드릴게요. 자, 앞에 가셔서 차 상태도 좀 확인 좀 해주시고 한 번씩 구경들 하시고 경매 차량 한번 구경하시고요. <laughs> 뭐 이렇게, 아니, 차를 다 뜯는 거 아니지 지금?
다들 신발로 놓고 있는 건데 <laughs> 자기 거라고.
어? 아니, 지금 차 뜯는 거 아니지?
<laughs> 차량 등록 못 한다고.
시동 잘 걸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구경 다 되셨으면 살짝 뒤로, 살짝만 뒤로 물러나 주시고요. 너무 멀리 안 가셔도 돼요. 여기서만 서 계시면 됩니다. 흰 타일만 밟지 마세요. 어, 그만 이제 그만. 에어컨, <laughs> 에어컨이 고장났다고요? <laughs> 자, 하얀 타일 밖에서 서서 보시면서 이제 입차를 하시면 되고요. <laughs> 문 다, 이거, 이거 봐. 문 다 열어놨잖아. 왜냐면 이따가 이거 누구 타고 가다가 또 괜히 물리면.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이벤트죠. 자, 경매 시작할 겁니다.
아까 시작할 때 어떤 분이 부- 물어보셨는데 그 금액 올라가는 거는 얼만큼씩 올라가 올리냐고.
어. 음. 사실 근데 경매 부분은 이게 자유경매이기 때문에 어, 혹 금액 제시는 상관이 없어요.
음. 그냥 금액 금액 제시로
제가 일단은 계속 리드를 하면서 가겠지만 좀 경쟁을 많이 하셔갖고 너무 올리진 마세요. 왜냐면
한방 하신다는데 <laughs> 대수님.
아니야 아니야. <laughs> 경매, 경매를 가난해서 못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카드 결제 되냐고요? 아까 누가 할부 되냐고 물어봤거든.
그래.
아, 이거 회장님 그거 체면이 말이 아니네. 아, 할부를 지금 그 너무 하시네 진짜. 자, 아무튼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가 오천 달러부터 시작할게요. 오천 달러, 오천 달러. <laughs> 자, 오천일 달러 나왔고요. 자, 이만 천 달러 나왔습니다. 육만 달러 나, 뭐라고요? <laughs> 육만 달러 나왔고요. 육만 일 달러. 자, 팔만 달러.
쳐주세요.
자, 구만 달러. 너무 쑥쑥 올라가는데? 자, 구만 달러 나왔습니다. 구만 달러. 자, 구만 달러. <laughs> 집에 갈게요. 자, 지금 잠시만요. 잠시 대기. 너무 지금, 어, 너무 지금 급한 것 같아, 다들. 아, 알겠어. 파밍도 해야 되고 알겠는데, 천천히 갑시다.
음.
자, 바로 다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두님, 자, 십만 백 원. <laughs> 자, 십만 백 원 나왔고요. 자, 십만 백 원보다 높으신 분 계시나요? 자, 십만 백 원 나왔고요. 자, 안 계시면, 자, 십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십만 오천 원. 자, 십만 오천 원보다 높으신 분 계시면 바로 안 계시나요? 자, 하이브리드님, 자, 리버사이드에 사시는, 자, 자, 차차님 십만 육천 원 나왔어요. 십만 육천 달러. 자, 두두님 십일만 달러 나왔습니다. 십일만 달러.
와우.
자, 데드님은 왜 안 하시죠, 근데? <laughs> 아까 말씀하신 거랑 다르게. 자, 십일만 일천 달러. 자, 십일만 이천, 십일만 오천 달러 하이브리드님. 십일만 오천 달러예요. 자, 이제 신중하셔야 돼요, 이제. 자, 십일만 육천 달러입니다, 현재. 자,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가도 손해니까. 자, 십삼만 달러. 자, 하이룰 카운티에서 오신 두두님 십삼만 달러 나왔고요. 자, 십삼만 달러보다 높으신 분 계시나요? 자, 안 계시면 피트스탑의 데드님, 뉴월드 데드님 십오만 달러 나왔습니다. 십오만 달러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거의 이거 엔드게임이죠.
<laughs>
자, 십오만 달러 나왔고요.
이미 축하하고 계셔.
자, 십오만 달러 없나요? 더 없으시죠?
음.
자, 그러면 낙찰가, 자, 십오만 달러, 십오만 달러, 십오만 달러. 뉴월드 데드님이 낙찰되셨고요. 자, 축하드리고요. 자, 십오만 달러로 지금 이걸 구매를 하셨는데, 어, 낙찰이 되셨는데, 이게 좋은 선택일지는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음.
<laughs> 그래서 지금 호기롭게 그냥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십오만 달러에 일단 낙찰이 되셨고요. 자, 그럼 원하시는 컬러 말씀해주세요, 데드님. 지금 바로 바꿔드릴 겁니다. 일단 교체해드릴 거고. 사막색이요. 아, 밝은 사막색으로 바로 교체해드릴게요. 아, 이쁜데요. 어, 색 진짜 이쁘죠? 어, <laughs> 근데 이분은 계속, 야, 이분 팔 좀 내려드려. 팔이 굳은 거야? <laughs> 어? <laughs> 자, 최종 낙찰가 십오만 달러에 뉴월드의 올드 데드님께서 낙찰이 되셨습니다.
와우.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일단 경품 차량 추첨하기에 앞서서 입금부터 받을게요. 에델님은 지금 돈을 갖고 계시나요, 근데? 아, 바닥에 떨구셨구나. 여기 떨구셔도 되긴 합니다. 자, 만 오천 달러 받았습니다. 자, 다음 저 회장님, 음, 그냥 떨구시면 됩니다. 여기 먼저 여기 만 오천 달러 받았고요.
약간 슬프다고 하시. 아, 키, 키 없냐고.
자, 곰보로님 입금됐고요. 자, 세 분 다 일단은 입금 받았고요. 아, 차 키가 없다고 서비스를 달라고.
음, 색깔 안 바꾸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 지비님한테 가시면 해드리니까. 자, 입금 받았으니까 끝났어요. 됐습니다.
음.
자, 이제 대망의 무료 차량, 자, 선물 이벤트 진행을 할 건데, 제가 호명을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한 분씩 오셔서 여기에 종이를 떨궈 주시고, 자, 맨 왼쪽에 있는 데드님부터 일단 와주시고요. 여기 코제님 나오시고요. 이쪽 아직 작성 안 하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내신 분들은 험비 쪽으로 와주시고요.
음.
자, 하이브리드님 이쪽에 오시고, 자, 자몽님 이쪽에 오시고, 오케이, 세 장.
정신없어.
아, 진짜 개정신없어 지금.
<laughs> 돗대기 기자 같아.
방송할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자, 허드스님 나오시고요. 수정님 이쪽 앞쪽에 나오시고요. 괴물님 나오시고요. 괴물. <laughs> 괴물님, 괴물님.
<laughs> 김을님. 자연스럽게 왜 나오는데.
<laughs> 너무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화들짝.
그러면 지금 나머지 분들까지 해서 다 된 거죠. 지금 여기 저희 준하께서 계시니까 또 이런 것도 한번 또 해줘야지 또.
<laughs> 뭔데?
자, 이렇게 지금 추첨권 칠십 장을 다 받았고요. 한번 섞고 나서 그 다음에 차량 이제 스폰을 하면서 선물을 드릴 건데, 자, 그러면 한 대만 더 추가할게요.
음.
부시마스터 세대로 가겠습니다.
세대?
왜냐면 부시마스터가 현재 젠이 안, 안 되지 않아요 지금? 그쵸? 저도 못 봤어요.
뭔지도 모른다고 하시는데.
어.
<laughs>
거기 넘어오지 마세요. 나무 밟으면 바로 그냥 탈락이야.
탈락.
나무, 어, 나무 금 넘어왔어. 금 넘어왔어 여기. 여기 금 넘어왔어 여기. 첫 번째 차량 스폰합니다. 오, 야, 이거 막, 뭐, 막, 야, 뭐, 뭐가 달려있다, 야.
오, 야, 멋있다.
<laughs> 자, 두 번째 차량, 색상 과연? 오, 우드랜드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어, 느낌 괜찮아요.
저건 저렇게 색깔 있는 것도 괜찮네. 무늬 있는 것도.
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차량 갑니다.
어, 같은 색상?
아, 같은 색상, 같은 색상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어, 근데 괜찮아. 난 저 색깔도 괜찮아.
어, 싫은데? <laughs> 난 싫은데?
<laughs> 아, 그래? 다른 걸로? 다 다르게?
어, 아직 겹치니까, 상태를 떠나서 겹치니까 그냥 세대를 하면 좋잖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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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음, 그치, 그치, 그치.
어차피 하는 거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검은색 나오면 이쁠 것 같아. 내가 검은색 미리 봤거든? 되게 이뻐.
아, 그래? 검은색 나올 때까지? 아, 아.
자, 그러면 세 번째 차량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검은색 나올 때까지 계속.
자, 자, 마지막 세 번째 차량.
검은색.
자, 이렇게 검은색 차량이 나왔습니다. 자, 검은색 차량 나왔고요.
<laughs> 뭔데? 아, 오.
자, 검은색 차량과 지금 그레이, 어, 쏠 때는 확실하게 써야죠.
방탄차 같아.
자, 일단 녹슬어 있는 건 다 없애드렸고요.
음, 오, 깨끗해졌네. 음.
자, 지금 그레이 색상. 그레이라고 하긴 좀 그래. 얘가 살짝 좀 카키가 섞여 있거든, 사실.
카키색. 음.
어, 아무튼 그레이로 갑시다. 그레이 색상, 우드랜드. 그리고 그레이가 그레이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대드님.
<laughs> 그레이색이야.
그 약주 드시면서 지금 보시고 계신 것 같은데. 자, 검은색 차량까지 해서 총 세 대. 자, <laughs> 사과 박스 넣어놨대.
총 세 대의 차량이고요. 자, 시동 좀 꺼라. 누가 시동 켜놨냐? <laughs> 어? 어떤 차야? 빨리 시동 좀 꺼주세요. 이거 주인이 켜놓은 거 아니면 좀 꺼놔. 저거 갈, 갈 때 기름 모질라면 어떡하려 그래.
공, 공회전 금지라고.
아이, 춤추는 거 봐. 개징그러워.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잡담이 길었고요. 자, 부시마스터란 차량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 한번 보세요. 자, 부시마스터 차량의 가장 큰 이점 중에 하나는 좌석수 보이나요?
오, 뭐야 이거?
총 열한 명이 탈 수 있습니다.
오, 위에도 타는 거야?
어, 여기가 약간 건슬링 무슨 시트라 그래서 포탑에 탈 수 있는 거로 구현해 놓은 건데 포탑이 있는 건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laughs> 첫 시승을 꼬미한테 맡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십일만짜리는 어디야? 아. 음, 사고 나면 열한 명 사망. 어, 괜찮네.
<laughs>
나 텔포해줘. 내가 운전 못하게. 나 거기 태우고서.
이게 차량을 탈 수 있는 입구가 뒤에 있더라고요. 후방에. 그 루프 스토리지가 있죠.
음.
이렇게 여기 백십육 용량에 어, 좌석이 이렇게 쭉 있고, 그리고 수납함이 지금 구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크네, 용량도. 별거 다 있네.
그리고 바깥에 트렁크가 또 있고, 보면은
음, 좋다, 진짜. 이거 그룹, 그룹이 타기 진짜 딱 좋겠네.
음 그래서 아무튼 이건 뭐 자세히 저도 잘 몰라, 이 차를. 첫 번째 갑니다. 요 놈을 뽑겠습니다. 바로 확인할게요. 엠제이에이치 칠삼육 하나님 축하드리고요.
오! 축하드립니다.
그럼 우드랜드 먼저 갈게요.
아, 우리 집 다 괜찮아?
우드랜드. 자, 우드랜드는 어디서 뽑을까요? 어디? 자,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 소파님! 자, 뉴월드 소파님. 자, 부시마스터 우드랜드 차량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마지막 검은색 부시마스터 차량 지비님한테 부, 부탁을 드릴게요. 이거 이쪽으로 오시지요. 마지막 부시마스터 검은색 차량, 그 주인공은 누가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지 빵꾸 나셨는데? <laughs> 어디 갔다 오신 거야? <laughs> 자, 야, 이거 약간 연말 시상식 같지 않아요? 자, 일단 저희 전하께서, <laughs> 자, 서버장이신 저희 지비님께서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마지막 검은색 부시마스터 그 주인공은 광고 보고 올까요?
<laughs> 뽑아요?
<laughs> 자, 바로 공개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코제님! <laughs>
축하합니다.
야, 가까운데 사시는 분이 걸렸네. 자, 라이프단의 코제님이, 아, 당첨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laughs> 추첨 안 되신 분들은 구찌 상점 많이 이용해주세요.
음.
<laughs> 어데미샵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이게 지금 밤이라서 지금, 지금 배경이, 아, 좀 아쉽네.
음.
진짜, 야, 지금 이렇게 많아. 됐어, 됐어.
많이 갔는데도.
<laughs> 난리도 아니다, 진짜.
<laughs> 춤 없음. <laughs> 이 와중에 춤 없음.
아니, 괴물도 춤이 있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쨌든 그 또 귀한 시간 파밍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하셔야 되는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또 오셔갖고 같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준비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시고 허락을 해주신 또 지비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아마 계속해서 이제 자체적인 이벤트가 좀 있긴 할 거예요. 지비님께서도 이제 좀비 이벤트라던가 그런 걸 많이 하시기도 하고 하니까 어, 그런 이벤트도 좀 기대를 해볼만 할 것 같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방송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지비님한테 좀 제안을 드려갖고 더 즐겁게 서버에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도록 이벤트를 좀 한번 구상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늦은 시간까지 너무 또 고생해주셨고 너무 즐겁게 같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아, 부탁드립니다.